나스의 파운데이션을 써주겠습니다. 깎아주면 그릴 때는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바로 네이키드 히트 딱 올려줄게요. 너무 예쁜 가을 컬러의 최근에 구입한 쓰리씨의 벨벳 립 틴트 고잉 라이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파도입니다. 오늘은 바로 시크한 퍼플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요. 다크한 퍼플 컬러로 아이섀도우에 포인트를 주고 플럼과 퍼플 계열의 블러셔를 사용해서 가을에 맞는 시크한 분위기를 내주었습니다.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Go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시간은 오후 세 시 정도가 되었고요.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세안을 한 이후로 거의 한 세네 시간이 흘렀어요. 지금과 같이 세안을 한 이후에 서너 시간이 지나고 메이크업을 하게 되었을 때는 토너로 피부결 정돈을 하고 피부 열을 좀 낮춘 뒤에 메이크업을 시작하는 게 좋아요. 얼굴의 열감을 더 낮추기 위해서는 이 목의 앞뒤 부분에 토너를 묻혀서 화장솜으로 닦아내면 목의 열감이 떨어지면서 얼굴 열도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하면 피부 온도를 낮추면서 화장을 더 잘 먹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선크림을 먼저 발라줄게요. 제가 코에 정말 유분이 많이 올라와서 메이크업 베이스를 코에 많이 얹어주면 나중에 화장이 쉽게 무너져요. 그렇기 때문에 코에는 선크림 같은 기초 제품을 조금만 얹어줍니다. 프라이머 바르듯이 소량만 얹어줍니다. 아침에 붓기를 빼려고 스트레칭하고 그린 스무디 먹고 호박 워터까지 지금 마시고 있는데요. 그렇게 효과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제 사실 저녁에 꽤 야식을 좀 많이 먹어가지고 생라면, 과자 종류 걸 먹었거든요. 점심 저녁을 둘 다 좀 부실하게 먹어가지고 붓기가 꽤 오래가네요. 제가 정말 잘 부어요. 잘 안 붓는 사람이랑 비교를 하면 똑같은 음식을 먹고 잤어도 훨씬 많이 부어요. 그래도 이렇게 타고난 건 어쩔 수 없으니까 받아들이면서 뭐 더 좋게 좋게 부을 수 있는 음식을 좀 덜 먹거나 붓기에 도움이 되는 다른 것들을 섭취하는 방향으로 개선점을 찾는 게 좋겠죠. 네, 하지만 속상한 건 어쩔 수 없어요. 조금 속상하고 그래도 효과를 제일 많이 본 게 호박 워터예요. 호박 워터를 먹으면서 붓기가 확실히 덜하고 음, 평소에 뭐 피곤하거나 생리를 할 때면 많이 붓는데 그럴 때에도 호박 워터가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도 꾸준히 먹고 있고 호박 워터를 한 일주일 이상 먹지 않으면 티가 확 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한테 잘 맞는 붓기 빼는 음료를 찾았으니까 그것에 감사를 하며 네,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럼 메이크업을 바로 이어서 해볼게요. 이렇게 선크림을 얹은 다음에 바로 파운데이션을 올리기보다는 조금 시간적 여유를 두는, 아무래도 파운데이션도 밀리지 않고 밀착력을 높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스의 파운데이션을 써주겠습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번에도 내추럴 레디언트 롱웨어 파운데이션을 써줄게요. 제가 쓰는 컬러는 도빌 컬러입니다.
이것만 써줄게요. 어제 메이크업을 간단하게 할 때 이 나스랑 헬로 베네피트 파운데이션이랑 같이 썼더니 피부가 뜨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여름용 파운데이션이다 보니까 나스 파운데이션보다 더 매트해요. 지금의 제 피부 상태에는 살짝 뜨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나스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브러쉬에 살짝만 묻혀서 한 이 정도? 한 끝에서 이 정도만 묻혀서 바로 얹어줄게요. 볼 중앙부터 커버를 많이 해도 괜찮은 부분에 먼저 터치를 해줍니다. 남은 양으로, 이게 파운데이션이 잘 보이진 않지만 남은 양이 있어요. 그 남은 양으로 이렇게 바깥쪽 부분에 터치를 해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해줍니다. 제가 메이크업 클래스를 듣고 왔는데 제가 이때까지 파운데이션의 양을 굉장히 많이 썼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제가 수업 들은 선생님은 파운데이션을 소량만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렇다고 커버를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건 아니었어요. 마찬가지로 발라서 이마, 이마는 제가 앞머리가 있기 때문에 거의 한 중간 정도까지만 해줘도 괜찮아요. 또 남은 양으로 커버가 소량 필요한 부분 있죠. 그 부분에 해줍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코를 할 때 코가 붉은기도 많고 모공이 많아서 왠지 파운데이션을 많이 얹어야 될 것 같잖아요. 그게 아니라 볼보다 더 소량만 해서 펴발라줍니다. 대신에 모공이 제가 넓은 편이기 때문에 모공을 가릴 때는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은 모공이 메워진다고 하네요. 그러면 모공이 자연스럽게 메워지면서 매끈한 피부 표현이 가능합니다. 단순히 파운데이션 양을 많이 해서 커버를 한다고 좋은 게 아니었어요. 그리고 제가 눈썹을 이 뒷부분에 잘라냈잖아요. 이 뒷부분에도 구멍 같은 게 있대요. 털 구멍 같은 게 있는데 그거를 마찬가지로 좌우로 정리를 하면은 나중에 눈썹 그릴 때에도 매끈하게 그릴 수 있고 피부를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위아래도 한번 쓸어주고 이렇게 하면 여기가 매끈하게 정리가 돼요. 그리고 손등에 덜었던 파운데이션 중에 남은 양이 있잖아요. 남은 양을 살짝 묻혀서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 한 번 더 얹어줄게요. 이렇게 저는 볼에 절과 여드름 자국이 많기 때문에 볼 위주로 여기 뾰루지가 올라온 부분도 한 번 더 붉은기를 죽인다는 생각으로 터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모공을 메우면서 생각이 드는 게 클렌징을 할 때도 모공 안을 깨끗하게 씻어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꼼꼼하게 메이크업을 하면 할수록 클렌징도 더 꼼꼼하게 하는 게 좋겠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브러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브러쉬의 넓적한 면으로 살살살 툭툭툭 쳐주듯이 밀착력을 높여줍니다. 기본적으로 얇게 깔았기 때문에 두껍게 깔았을 때보다는 밀착력이 높고 지속력이 오래 가겠지만 이렇게 한 번 더 밀착을 해주면 더 오래 가고 피부 표현이 더 예쁘게 되겠죠. 끝!
그 다음에는 컨실러를 사용해서 뾰루지와 다크서클을 가려볼게요. 가장 어두운 컬러를 사용해서 브러쉬는 내장된 브러쉬 중에서 큰 면적의 브러쉬를 사용해줄게요. 다크서클은 이 경계가 진 부분을 따라서 한번 그어준다는 생각으로 얹어줍니다. 이렇게 경계가 진 부분에 얹어줬어요. 그 다음에는 약지를 사용해서 손에 힘을 빼고 톡톡톡 톡톡 이렇게만 해도 다크서클이 많이 완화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저는 다크서클도 다크서클인데 눈 아래가 꺼진 형태여서 조금 더 커버를 해줍니다. 덜 꺼져 보이게. 저는 안경을 원래 썼었고 지금도 종종 일을 할 때면 청광 차단 안경을 끼잖아요. 여기 안경 자국이 있어요. 그 부분도 좀 꺼져 보이지 않게 앞부분에서 살짝 커버를 해줍니다. 이 눈 안쪽은 뭉치기가 쉬워서 손에 힘을 빼고 살살살 풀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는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 이런 둥근 브러쉬를 써줄게요. 자신의 피부톤에 맞고 가장 어두운 컬러를 사용해주면 커버가 잘 돼요. 이렇게 피부 표현을 완성해 주었어요. 그 다음에는 눈썹을 그려볼게요. 눈썹 선을 살짝 살려주는 형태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썹 그리는데 좀 자신이 없거나 좀 모양을 정말 예쁘게 잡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이브로우를 바로 사용하기보다는 섀도우를 먼저 사용하는 게 좋아요. 자기 머리색과 맞는 아이섀도우 컬러를 써서 먼저 윤곽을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오늘 그려본 눈썹 모양이어서 바로 아이브로우로 그려볼게요. 눈썹을 그릴 때는 아래는 짙게 하고 위에는 좀 연하게 힘을 빼서 그리면 눈썹이 더 자연스러워 보인다고 합니다. 윗부분을 너무 진하게 하면 약간 인조적으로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오히려 위쪽 부분에 좀 힘을 줘서 그리는 편이었는데 이제 반대로 해야겠어요. 그리고 베네피트 같은 경우에는 보이시나요? 이런 모양으로 깎아주면 그릴 때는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뾰족한 면적 부분으로. 그리기도 편할 뿐더러 나중에 정리를 할 때 이렇게 세워서 마치 눈썹 털을 그리듯이 그리면 좀 더 자연스러운 모양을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앞머리에 눈썹이 부족하다 하면은 이렇게 살짝 올려서 그리면 되겠죠. 그리고 필요하면 면봉을 사용해서 이렇게 지워줍니다. 이렇게 이 부분을 살짝 내려서 코가 더 높아 보이면서 이목구비가 뚜렷하게 보이게 해줄게요. 이 부분을 앞부분을 살짝 내려서 이렇게 해줍니다. 짠! 인상이 진해졌죠? 코가 더 오똑해 보이는 효과도 줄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그려볼게요.
눈썹 산의 위치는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여기 눈썹 뼈가 있는 부분, 이렇게 했을 때 눈썹이 올라가는 이 눈썹 산 부분을 올려주면 좋아요. 이렇게 그려주었습니다. 다음에는 아이브로우를 써줄게요. 눈썹을 이렇게 축축 올려줍니다. 이렇게 제가 눈썹이 살짝 이렇게 처져 있잖아요. 그거를 이 브로우 카라를 사용하면서 눈썹 결 정리를 하는 동시에 색을 입혀줍니다. 이렇게 하면 트여 보이죠? 눈썹이 처지지 않게 이렇게 하다 보면 이 부분이 약간 색이 날아갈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다시 칠을 해주면서 눈썹 모양이 마음에 드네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바로 네이키드 히트 팔레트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머머, 어머머머. 체이서와 소프트 컬러를 혼합해서 베이스로 깔아줄 거예요. 좀 면적이 큰 베이스 브러쉬를 쓸 거예요. 손등에 좀 덜어줍니다. 이런 색 컬러를 베이스로 써줄게요. 눈을 떴을 때 위에가 살짝 보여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더 높이 칠을 해줍니다. 끝부분을 약간 세워서 몽글몽글하게 해서 경계를 풀어줄게요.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주었습니다. 그 다음엔 조금 더 작은 브러쉬를 써서 Unfugo라는 컬러를, 이 컬러를 메인 컬러로 얹어줄 거예요. 보라색인데 자주빛이 좀 더 감도는 컬러입니다. 이런 컬러를 메인 컬러로 얹어줄게요. 아까 얹었던 베이스 컬러보다는 좀 더 낮은 위치에 전체적으로 깔아줍니다. 뭉치지 않게. 눈을 떴을 때 이번에도 살짝 보이는 게 좋아요. 좀 더 음영감 있는 눈매를 만들 수 있거든요. 살짝 보이도록 이렇게 등에 남아있는 컬러를 사용해서 경계도 풀어주고 약한 부분에 발색을 더해줄게요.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이렇게 하면 베이스로 깔았던 컬러감이 강하게 보이지가 않아요. 이렇게 해줍니다. 언더에도 똑같은 컬러로 음영을 넣어줄게요. 컬러를 사용해서 조금 더 얇고 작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같은 컬러를 뒤쪽에서 안쪽으로 쓸어다 줍니다. 뒤쪽은 진해도 되니까 뒤쪽에서부터 쓸어서 실패할 일이 없게 할게요. 언더까지도 너무 진하게 발색이 되면 눈이 답답해 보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안쪽으로 쓸어내려줍니다.
눈동자의 가운데 동공 중앙 부분까지만 해줘요. 언더를 다 채우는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음영을 넣어줍니다. 이번에는 눈 앞뒤로 음영을 더 줄 텐데요. Ashes 컬러를 사용해 줄게요. 이 Ashes 컬러는 보이시나요? 아까 발랐던 자주빛이 좀 더 감도는 브라운 계열의 컬러였다면 이건 좀 더 보랏빛의 다크한 퍼플 브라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메인 음영 컬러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머리에 이런 모양 있죠? 삼각형을 앞쪽으로 세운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그려줍니다. 눈 얹고 그다음에 중앙 부분 있죠? 눈을 떴을 때 들어가는 부분 네, 음영을 넣어줍니다. 벌써부터 차이가 생기죠? 안쪽이 좀 더 인상이 또렷하고 강하게 보입니다. 앞쪽 부분을 채워줄게요. 뒤쪽 부분을 마찬가지로 앞에 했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음영을 넣어주는 거예요. 삼각형 모양으로. 음영의 진한 정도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분위기와 스타일에 따라 달라지실 거예요. 저는 오늘 시크함을 주제로 잡았으니까 이 정도로 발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영이 잘못하면 너무 강하게 들어가면 손을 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털어주고 점점 더 얹어준다는 생각으로 하면 특별하게 실수할 것 없이 원하는 색을 넣을 수 있어요. 제가 메이크업 수업을 들으면서 느꼈던 게 아, 이것도 정말 정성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메이크업 시간이 사실 오래 걸린다, 너무 시간 낭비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근데 그게 본인이 원해서 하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본인이 원하지 않고 화장에 공을 들이는 이유가 화장을 하지 않으면 내 모습을 사랑할 수가 없어서 라면은 그건 내가 화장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자기 만족이 되고 사진도 예쁘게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화장을 하는 경우가 많지만 만약 매일같이 이렇게 진한 메이크업을 하고 매일같이 화장을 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고 그리고 나는 그렇게 너무 시간이 소요되는 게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단계를 줄여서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수준에서 화장을 하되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휴학생의 입장이다 보니까 화장을 한 번 할 때 시간을 어느 정도 투자해도 괜찮은 시기인 거죠. 그래서 지금은 제가 메이크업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어서 수업을 듣는 것도 있기 때문에 연습을 하는 의미로 메이크업을 좀 진하게 하고 오래 좀 공들여서 할 수 있어요. 또 그게 재미있기도 하고. 그런데 한때는 특히 대학원이나 대학교 삼, 사 학년 때는 화장하기가 너무 힘들고 귀찮고 그런 거예요. 아이 메이크업은 거의 잘 안 하게 되고 그렇더라고요. 대학교 일, 이 학년 때는 또 화장하는 게 재밌잖아요. 해보지 않았었던 거고 화장을 하면 또 확연히 다른 내 모습에 만족을 느끼고 그게 또 재밌으니까 스킬이 늘어갈수록 나의 모습이 변화하는 게 확확확 눈에 띄니까 그때는 정말 재밌어서 뭐 한 시간이건 두 시간이건 준비를 하고 외출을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삼, 사학년이 되거나 직장인이 되거나 했을 때는 나한테 좀 더 중요한 게 달라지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달라지는 거죠. 메이크업이 나한테 우선이어도 괜찮았을 때가 있었는데 또 그렇지 않은 시기가 있으니까 그런 시기에 따라서 본인의 취향, 본인의 스타일에 따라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지금은 또 막 이렇게 즐겁고 메이크업해서 공들이는 게 되게 재미있지만 또 어느 순간 보면 메이크업 슬럼프가 또 올 거예요. 한 몇 달 전에 저처럼 맨날 하던 메이크업만 하니까 너무 지겹고 재미없고 그런데 지금은 또 새로운 메이크업을 배우고 화장품도 사고 하면서 재미를 느끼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저는 또 이렇게 오래 공들여서 하는 화장이 재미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음영을 넣어주었습니다. 확실히 눈이 더 또렷하고 커졌죠? 대망의 포인트 컬러를 써줄 건데요. 바로 이 컬러입니다. 엠버라는 컬러예요. 제가 지난 메이크업 튜토리얼 영상에서도 종종 썼던 컬러인데 이번엔 조금 발색을 강하게 해서 포인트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펄감이 있는 섀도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손으로 했을 때 제일 예쁘긴 하더라고요. 이런 발색의 컬러입니다. 다크 퍼플의 쉬머한 섀도우입니다. 이런 컬러감이 올라와요. 진짜 예쁘죠? 눈 중앙에 포인트로 얹어볼게요. 이렇게 하면 눈을 뜨면 안 보여요. 쌍꺼풀이 들어가는 눈이기 때문에 너무 보이면 과하니까 살짝만 더 보이게 위로 올려, 올려줄 거예요. 올려줄 때는 너무 강하게 발색이 될 수 있으니까 좀 덜어서 살짝 올려줄게요. 경계가 질 수 있는데 나중에 풀어주면 되니까 일단은 발색을 위주로 해줍니다. 조금 덜어내면서 경계를 풀어줄 거예요. 살살살 경계를 풀어줄게요. 참 신기한 게 실제로 보면 화면에서는 화장을 진하게 한 게 그렇게 진하게 보이지 않아요. 실제처럼. 근데 실제로 보면은 정말 진하거든요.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프로에이 청담의 공이 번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 아이라인은 눈썹 앞머리부터 뒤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줄게요. 오늘 메이크업은 이미 아이 섀도우만으로도 진한 음영이 들어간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아이라인의 눈꼬리까지 위로 올라가면 너무 강한 이미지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눈꼬리는 일자로 딱 떨어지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뜨고, 저는 눈을 감고 그리는 게 너무 습관이 돼서 눈을 뜨고 그리는 게 어렵더라고요. 그럴 때는 눈을 종종 떠주면서 거울을 정면으로 확인을 하면서 그려주는 게 좋습니다. 젤 아이라이너를 그리는 거는 살짝 못 그려도 괜찮아요. 메인 라인은 벨 라이너로 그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게 그려줬어요. 너무 또 처지는 느낌이 들면 안 되니까 면봉으로 살짝 지워주고 이 정도로만 그려줄게요. 왼쪽 오른쪽 차이 아시겠죠?
이렇게 이 정도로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을 제대로 그려볼게요. 라이너를 쓸 때는 끝부분만 그려줄게요. 손은 이렇게 하면은 앞부분이 굵게 표현이 되잖아요. 이렇게 그리는 게, 이렇게 그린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 아이라인을 스머징 해줄게요. 투명 컬러로 썼던 애쉬 컬러를 사용해서 대신 아이라인 위쪽으로 라인이 고르게 보이도록 꾹꾹 눌러주듯이 해줍니다. 라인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그럼 깨끗해 보이겠죠, 라인이? 이렇게 라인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글램슈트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컬러감이 정말 예쁘죠? 눈 앞머리 위주로 눈 앞머리에도 넣어주면 눈이 트여 보이면서 화장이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아요. 동공 중앙 부분까지 얹어준다는 생각으로 터치를 해줄게요. 지금 쓰는 브러쉬는 피카소의 이백칠 에이번 브러쉬입니다. 굉장히 얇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앞트임 효과를 내줄 거예요. 미샤의 모던 섀도우 초콜릿 봉봉 컬러를 써서 앞트임 효과를 내줄게요. 컬러 애교살의 윗부분에 넣어서 언더에도 음영을 넣어주는 거예요. 대신 앞트임 효과 역시 동공의 중앙 부분까지만 그릴 수 있도록 합니다. 뷰러로 살짝만 올려줄게요. 저는 언더 속눈썹을 마스카라로 강조해주는 게 예쁜 눈이기 때문에 바짝 올려주진 않겠습니다. 마스카라는 페리페라 잉크벨벳 블랙 에스프레소 컬러를 써줄게요. 지그재그로 올려줍니다. 눈썹 끝부분부터. 그다음에 언더 속눈썹 그릴 때는 마스카라의 끝부분을 세워서 세로로. 언더에는 보통 위 속눈썹보다는 숱이 적잖아요. 약간 뭉쳐도 예쁘기 때문에 이렇게 해줍니다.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해주면 뒤에 있는 눈썹들이 앞에 몰리면서 눈썹들이 더 잘 보이겠죠. 언더 마스카라까지 칠해보았습니다. 눈화장을 진하게 했을 때는 그에 맞춰서 쉐딩도 적절하게 해주는 게 반드시 필요한데요. 그러면 눈만 너무 강조해 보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쉐딩까지 들어가면서 음영의 조화가 이루어지면 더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오늘 포인트는 또 블러셔가 있는데 블러셔보다 더 쉐딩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투쿨포스쿨에 쉐딩을 사려고 했는데 또 까먹었어요. 네, 쇼핑도 계획해서 해야 되니까. 자, 저는 약간 턱선이 있어요. 이렇게 턱이 있어요. 이 라인을 가리지 말고 턱을 좀 살려줄게요. 센 이미지에 맞게. 광대도 있는데 광대 아래 라인을 이렇게 했을 때 들어가는 부분 보이세요? 이 부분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 라인에 따라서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넣어줄게요.
오른쪽, 왼쪽 해주고 코는 따로 강하게 쉐딩을 하지 않고 여기 끝부분에만 살짝 올려서 코가 짧아 보이도록만 할게요. 짠! 너무 예쁜 가을 컬러에 너무 어울리는 콜라팝입니다. 좀 발색력을 높이기 위해서 미스트를 뿌려서 살짝만 뿌려줄게요. 퍼프로 발색을 해볼 거예요. 이거를 살짝 이렇게 묻혀요. 묻히고 손등에 한번 발색을 해봅니다. 많이 올라오죠? 발색을 하면 이런 컬러예요. 너무 예쁘죠? 이 광대 라인을 따라서 해줍니다. 아까 얹었던 쉐딩의 윗부분인데 광대 너무 위쪽까지 올라오지 않게 해주세요. 광대를 살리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너무 또 경계가 지지 않게 해주세요. 발색이 여기가 되게 지금 자연스럽고 여기는 좀 과하게 됐거든요. 그리고 이게 묻지 않은 반대쪽 부분으로 경계를 풀어줍니다. 예쁘다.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얹어줄게. 블러셔를 풀어준다는 생각으로, 그리고 광대에 윤기를 살려준다는 생각으로 이 경계 부분에 터치를 해줄게요. 남은 양으로 경계 부분을 풀어줍니다. 눈 아래가 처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도 살짝 쳐서 결광을 줍니다. 피부 표현이 깨끗해졌죠? 그리고 머리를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뿅! 오늘 사용할 립 제품은 최근에 구입한 쓰리씨의 벨벳 립 틴트 고잉 라이트라는 컬러입니다. 오렌지빛 메이크업에 좀 더 어울리는 그런 컬러예요. 봐도 오렌지빛이 강하게 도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오늘은 베이스 컬러를 좀 더 넣어주겠습니다. 이 컬러는 이런 느낌이고 이런 컬러를 이렇게 섞어서 발색을 해주겠습니다. 짠! 메이크업 완성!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제가 오늘 한 메이크업은 가을과 겨울에 좀 진한 메이크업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데일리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이었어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꾹꾹꾹 부탁드릴게요. 저는 메이크업과 패션을 사랑하는 뷰티 유튜버 파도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바로 뵐게요. 안녕! 뿅!